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주제를 최초로 어, 철학의 본격적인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던 어, 이십 세기 최고의 사랑의 철학자 에리히 프롬, 그리고 그가 썼던 최고의 명작이죠. 아, 오늘날까지도 사랑의 교과서로 알려져 있는 책입니다. 자, 여러분, 아, 사랑의 기술이라는 이 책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의 드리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이 책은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출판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널리, 어, 소개되었죠. 한국의 그런 보수적인 대학 문화 안에도 아주 센세이션한, 어, 교양 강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연애학 개론이라든가 사랑학 개론, 뭐 그런 것들이 바로 그런 강좌들이죠. 아, 이 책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는 사랑이라는 것은 굳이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 저절로 알게 된다라든가, 아니면 사랑이라는 것은 그저 빠져드는 황홀한 감정이기 때문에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프롬은 그렇지 않다. 사랑이라는 것은 반드시 배워야만 하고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바로 그런 기술이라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배우지 않아도 잘하면 누구나 알게 된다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지금 이 나이까지도 사랑이 뭔지를 모르고 살았다는 것을 아주 부끄럽게 깨달았습니다. 지금 알았던 것을 그때 알았더라면, 어, 그렇게 부끄럽고 유치한 사랑을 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또 그 기술을 우리가 함께, 어, 훈련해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제목을 다시 보면 제목에 있는 저 단어 하나하나가 아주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사랑의 기술이라는 작품의 원제는 여기도 쓰여 있듯이 The Art of Loving입니다. 여러분, 프롬은 왜 사랑을 러브라는 명사 대신에 loving이라는 동명사를 사용했을까요? 자, 사랑은 명사처럼 그렇게 고정적인 대상이나 그런 상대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두 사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지속적이고도 역동적인 활동이라는 것을 loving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수동적인 활동이 아니라 사랑함이라는 능동적인 활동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하면 첫 번째, 사랑은 완성이 아니라 끊임없는 과정이다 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결혼이라는 것을 마치 사랑의 완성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만 프롬은 그게 사랑의 시작이라고 보는 것이지요. 우리는 사랑을 이루는 것으로 사랑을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사랑을 지켜가는 기술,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라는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랑과 관련된 책들은 어떻게 하면 이성으로부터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성으로부터 인기를 누릴 수 있는가? 어떤 매너를 갖추고 어떤 대화술을 갖추어야 하는가? 어떻게 해야 나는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주로 그런 것들만을 다루는 책들입니다. 그러나 에리히 프롬은 사랑은 그렇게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loving이라는 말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이고, 사랑의 기술은 그런 사랑받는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기술을 가르치는 그런 책이라는 것을 loving이라는 말 안에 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랑은 이성에게 반하는 황홀한 감정, 즉 수동적인 감정이 아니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정은 수동적이지요. 그렇다면 loved라고 썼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랑, 자신이 이야기하는 진정한 사랑은 이성적인 행위이면서 능동적인 행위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사랑이라는 것이 이성에게 반하는 그런 황홀한 감정이라든가 홀림의 감정이라면 그런 것들은 굳이 배우지 않아도 우리가 풍부한 감성만 가지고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 때문에 사랑은 늘 실패하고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이 에리히 프롬의 이야기이죠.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아트라는 이 짧은 단어 하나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프롬은 자신의 철학은 그저 아름다운 사랑의 이상을 논하는 사변적이고 추상적인 관념론이 아니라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삶을 다루는 유물 철학이라는 것. 그리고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굉장히 실천적인 학문이라는 것을 이 아트, 기술이라는 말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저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묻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낼 수 있는가 하는 테크닉으로서의 기술, 그것이 바로 자기의 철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함, loving에도 기술이라는 것이 존재하는가? 만일 그런 기술이 있다면 그 기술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그 기술을 어떻게 배우고 훈련할 수 있는가? 자, 이 책은 바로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한 대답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성년이 되면 부모로부터 분리되어서 새로운 이성과의 결합을 꿈꿉니다. 인간은 홀로 살아갈 수 없는 나약하고 그래서 불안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런 실존적인 불안을 이기기 위해서, 뭔가 안정적인 삶의 기제를 획득하기 위해서 이성과의 합일, 즉 사랑을 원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성년이 되거나 대학생이 되면 그 기념으로 어른들이나 선배들은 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낭만적인 풍경이죠.
그러나 이 책은 제목이 주는 편안함과는 달리 그렇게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닙니다. 학문적인 체계를 갖추고 있지도 않고, 그리고 그가 사용하는 용어들이 그리고 번역어들이 그렇게 쉽지 않아서 우리가 그 말의 뜻을 이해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기술 하면 누구나 한 권쯤은 들고 있지만 누구도 제대로 읽지 않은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책의 중요한 부분들을 모두 다루기 때문에 굳이 책을 읽지 않아도 이 영상만 보신다면 그 책을 모두 읽은 것과 다름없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책의 저자 에리히 프롬은 누구인가? 그는 천구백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팔십 년에 숨을 거둔 사회심리학자입니다. 그는 정신분석학을 공부했고 그것과 사회학을 연결시켜서 사회심리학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열어 세웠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인간의 자유와 해방을 위한 사회개혁을 강조해왔던 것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에 결성된 아, 프랑크푸르트 학파는 막스 호르크하이머를 중심으로 유럽의 좌파 지식인들이 모여 만든 지식인 그룹입니다. 그들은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사회연구소에서 활동했기 때문에 그 이름을 프랑크푸르트 학파라고 어, 짓게 되었습니다. 아, 그들은 negation, 어, 독일어로는 Negation이라는 부정이라는 사회의 원리를 중시하는 비판 이론가 집단으로서 그들의 정신은 육팔 혁명의 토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에리히 프롬도 바로 그 프랑크푸르트 학파 출신입니다. 아, 프랑크푸르트 학파와 관련해서는 다음에 또 한 번 깊이 있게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저작은 자유로부터의 도피, 사랑의 기술, 소유냐 존재냐 같은 책들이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죠. 자, 오늘은 이 가운데 사랑의 기술을 집중적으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기술은 우리에게 다음 여섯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왜 사랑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가? 우리는 왜 사랑하려고 하는가? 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랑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현대인들은 왜 진정한 사랑에 실패하는가? 사랑의 기술은 어떻게 습득되고 훈련될 수 있는가? 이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이것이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 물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사랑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가? 아, 사람들은 누구나 사랑을 뿌리 깊게 갈망하면서도 사랑 이외의 모든 것, 한마디로 사랑받기 위한 조건들을 갖추는 데에는 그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면서도 정작 자신이 얻게 된 그 사랑을 지켜나가는 사랑함의 기술은 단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공이라든가 명예라든가 재산이라든가 권력, 그것을 얻는 방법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 사랑, 그것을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랑을 획득하는 데는 성공하지만 그 획득한 사랑을 지켜나가지 못하는 끊임없는 실패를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참으로 드뭅니다. 그 이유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랑은 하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다. 자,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지 하려 하지 않는다. 하지 않으니 배울 필요가 없다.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사랑받을 매력만 갖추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재산과 권력과 외모를 갖추는 데만 몰두한다. 게다가 유쾌한 태도와 재미있는 대화술, 유능하고 겸손하고 유연한 처세술까지 갖추면 금상첨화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것은 사랑스러워지는 법이지 결코 사랑하는 법이 아니다. 이 문장은 정말 멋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은 사랑을 획득할 수는 있어도 그것을 지켜나가지 못한다는 것. 자, 그것을 에리히 프롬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두 번째, 사랑은 물물교환과 같은 거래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마치 자본주의 시장의 상품처럼 하나의 가치 있는 상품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매력적이고 고가의 상품이 되면 그만큼 매력적인 여성이나 매력적인 남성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스스로의 인격을 사물화하는 행동이면서 또한 그렇게 우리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서 좋은 배우자를 만난다 하거나 좋은 애인을 만난다 하더라도 거래가 끝났으니 더 이상 노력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래가 목적이지 그 이후가 목적은 아닌 것입니다. 어떻게 훌륭한 배우자를 획득하는가? 자, 그것은 사랑을 지켜가는 기술이 아니라 사랑을 획득하는 기술일 뿐입니다. 그런 사랑 또한 오래 유지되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프롬의 이야기이죠. 자, 그래서 사랑은 배울 필요가 없고 다만 조건에 맞는 최상의 상대를 찾고 그와 거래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배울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저 훌륭한 조건만 갖추면 끝난다. 오늘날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닐까 합니다. 훌륭한 조건, 그것이 마치 사랑의 조건인 것처럼 큰 집, 훌륭한 자동차, 멋진 외모, 그런 것들이 사랑의 조건인 것처럼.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 세 번째는 사랑은 첫눈에 반하는 황홀한 감정이다. 여러분, 첫눈에 반하는 황홀한 감정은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사랑을 배우는 이유는 그 사랑을 잘 지켜가기 위해서입니다. 사랑은 그러한 황홀한 감정도 아닐 뿐더러 또한 그러한 황홀한 감정이라면 오래 유지되지도 못할 거라는 게 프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사랑이라는 것을 가슴 뜨거운 감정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오랜 만남 속에서 그 사랑이 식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런 수동적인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그저 즉흥적인 충동입니다. 프롬이 말하는 사랑은 이렇게 감정적이고 일시적이고 즉흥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아주 진지하고 오랫동안 이어나갈 수 있는 인간으로서 가져야 할 가장 위대한 품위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실패할 때마다 그런 자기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저 모든 문제를 상대에게만 돌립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상대만 바꾸면, 훌륭한 상대만 만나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 때문에 사람들은 계속해서 사랑의 실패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랑의 의미와 그 기술을 배워야 하는 이유라고 프롬은 이야기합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왜 사랑을 배우려 하지 않는가? 사랑은 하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라는 생각. 두 번째, 사랑은 물물교환과 같은 거래라는 생각. 세 번째, 사랑은 첫눈에 반하는 황홀한 감정이라는 생각. 이 세 가지가 바로 사랑에 대해 잘못된 편견이고 이것을 깨고 진정한 사랑으로 나아가자는 것이 프롬의 서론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왜 사랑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가? 그것은 사랑에 대한 그릇된 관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프롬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왜 사랑하려고 하는가? 그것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